지난 겨울 강원도 춘천에 사는 칠십팔 세 김씨 할머니는 일상처럼 목욕을 하던 중 생사를 넘나드는 사고를 겪었습니다. 갑작스러운 저체온증과 급격한 혈압 저하로 정신을 잃고 욕실 바닥에 쓰러진 것입니다. 가족들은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자 불안한 마음으로 욕실 문을 두드렸고 결국 유리창을 깨고 들어가 쓰러진 할머니를 발견했습니다. 신속히 병원으로 옮겨져 목숨은 건졌지만 사고의 충격과 산소 부족으로 인해 안면신경 칠 번 마비, 즉 반측 안면 마비라는 후유증이 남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은 많은 어르신들이 늘 해오던 행동이라고 생각하는 겨울철 목욕이 사실은 매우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특히 노년층은 체온 유지 능력과 혈압 조절 기능이 약해져 아주 사소한 환경 변화에도 돌연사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평소에 당연하게 생각해온 목욕 시간 속에는 어떤 숨겨진 위험이 있을까요? 그리고 어떤 실수들이 사고로 이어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겨울철 노년층이 목욕할 때 반드시 피해야 할 오 가지 위험한 실수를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아는 것만으로도 사고를 예방하고 생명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일. 욕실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물을 쏘는 행동. 겨울철 욕실 문을 열고 들어간 순간 많은 어르신들은 서둘러 샤워기를 켜고 곧바로 몸에 물을 뿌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 행동은 사소한 습관처럼 보이지만 노년층에게는 체온과 혈압 변화를 크게 일으킬 수 있는 위험 요인이 됩니다. 갑작스러운 첫물이 위험한 이유. 첫 번째로 샤워기와 호스 안에는 사용 후 남아있던 찬물이 항상 고여 있습니다. 온수를 틀어도 이 찬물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몸이 아직 따뜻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찬물이 닿으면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합니다. 이때 심장이 갑자기 빨리 뛰거나 숨이 잠시 막히는 느낌이 들 수 있으며 나이가 들수록 이런 변화에 더 민감해져 어지러움이나 가벼운 경련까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온수기가 안정되지 않은 상태에서는 첫 물줄기가 예상보다 뜨겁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너무 뜨거운 물 사십 도 이상은 혈관을 급격히 확장시켜 어지러움, 혈압 저하, 심장 부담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뜨거운 물이 갑자기 피부에 닿으면 화상 위험뿐 아니라 급격한 혈압 저하가 발생해 순간적으로 몸에서 힘이 빠지거나 균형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 상황. 부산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겨울 아침 샤워를 하던 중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온수를 틀자마자 나온 뜨거운 물이 팔에 닿으면서 순간적으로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고, 그 과정에서 발이 미끄러져 넘어질 뻔했습니다. 큰 사고로 이어지지는 않았지만 피부에는 가벼운 화상이 남았고, 앞으로는 물 온도를 충분히 확인해야겠다는 경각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작은 실수 하나가 예기치 못한 사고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안전하게 목욕하기 위한 방법. 가장 중요한 것은 물이 몸에 닿기 전에 잠시 온도를 안정시키는 과정입니다. 먼저 물을 켜고 잠시 흘려보낸 후 손등으로 온도를 부드럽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지근한 온도 삼십칠, 삼십구 도 정도가 가장 안전합니다. 물이 적당한 온도로 맞춰졌다고 느껴지면 발과 다리처럼 자극에 덜 민감한 부위부터 천천히 적셔 나갑니다. 그 다음 어깨나 몸통처럼 체온 변화에 민감한 부위로 옮겨가면 갑작스러운 혈압 변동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단계를 지키는 것만으로도 겨울철 목욕 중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 찬방에서 바로 욕실로 들어가거나 따뜻한 욕실에서 바로 찬방으로 나오는 행동. 겨울철에는 집 안에서도 공간마다 온도 차가 크게 벌어집니다. 따뜻한 방과 차가운 욕실, 또는 따뜻한 욕실과 차가운 거실 사이를 오가는 순간에 몸은 큰 자극을 받게 됩니다. 특히 노년층은 이 온도 변화에 적응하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작은 움직임도 혈압과 심장 박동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동이 위험한 이유. 첫 번째로, 따뜻한 방에서 차가운 욕실로 들어가는 순간 몸의 혈관이 즉시 수축하며 혈압이 급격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상태에서 갑자기 찬 공기를 마주하면 몸이 순간적으로 움츠러들고 어지러움이나 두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욕실 바닥이 차가운 경우 발을 디딜 때 온도 자극이 더 강하게 전달되어 균형을 잃을 위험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 따뜻한 욕실에서 차가운 거실로 바로 나가는 경우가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목욕 중에는 혈관이 열리고 혈압이 평소보다 낮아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 상태에서 갑자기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며 심장이 큰 부담을 받습니다. 이 순간 체온이 빠르게 떨어지면서 가슴이 조여드는 느낌이 생기거나 순간적으로 시야가 흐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자주 발생하는 사례. 서울에 사는 한 어르신은 따뜻하게 샤워를 마친 후 수증기가 가득한 욕실에서 곧바로 거실로 나왔습니다. 거실 공기가 매우 차가웠던 탓에 문을 여는 순간 몸이 급격하게 식으며 어지러움을 느꼈고 그대로 벽을 짚으며 쓰러질 뻔했습니다. 병원에서는 목욕 직후 혈압이 낮아진 상태에서 찬 공기와 맞닥뜨리며 혈압이 반대로 급상승해 나타난 증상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서울에 사는 한 어르신은 따뜻하게 샤워를 마친 뒤 수증기가 가득한 욕실에서 곧바로 거실로 나왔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차갑게 식은 공기가 몸을 강하게 자극했고 갑작스럽게 어지러움이 밀려오면서 중심을 잃고 벽에 몸을 기댔습니다. 잠시 후 호흡이 가빠지고 손끝까지 차가워지자 가족이 급히 병원으로 모셨습니다. 진료 결과 목욕으로 인해 혈관이 확장된 상태에서 찬 공기에 갑자기 노출되며 혈압이 급격히 변동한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다행히 큰 이상은 없었지만 의사는 같은 상황이 반복되면 심혈관계의 부담이 커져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일을 겪은 뒤 할아버지는 욕실에서 나올 때 반드시 체온을 안정시키고 천천히 이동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이처럼 평소 아무 문제 없던 동작이 겨울에는 사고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이동하는 방법. 온도 차로 인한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는 욕실에 들어가기 전과 나올 때의 과정을 조금만 바꾸면 됩니다. 욕실에 들어가기 전에는 먼저 샤워기를 틀어 미지근한 수증기가 욕실을 살짝 데우도록 합니다. 난방기가 없다면 이 방법만으로도 욕실 공기가 갑자기 차갑게 느껴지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욕실로 이동하기 전 실내에서 몸을 잠시 따뜻하게 하고 두세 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거나 담요를 둘러 체온을 안정시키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목욕을 마친 후에는 바로 문을 열고 나가기보다 욕실 안에서 잠시 몸의 물기를 닦아 체온이 떨어지는 속도를 늦춥니다. 그 다음 거실로 나갈 때는 수건이나 가운을 두르고 서서히 이동하면 온도 변화에 몸이 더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을 차가운 바닥에 바로 대지 않도록 미끄럼 방지 슬리퍼를 사용하면 체온이 갑자기 떨어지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몇 가지 단계를 지키면 겨울철에 방과 욕실을 오가면서 생길 수 있는 혈압 변화나 어지러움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삼.
너무 배가 고프거나 너무 배부른 상태에서 목욕하는 행동. 겨울철에는 몸이 쉽게 긴장하고 혈액순환이 평소보다 느려지기 때문에 식사 상태가 목욕 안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배가 너무 고프거나 지나치게 배부른 상태에서 목욕을 하면 혈압과 혈당이 불안정해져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왜 이런 상태에서 목욕하면 안 될까? 첫 번째로, 배가 너무 고픈 상태에서는 혈당이 낮아지고 체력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때 뜨거운 물이나 수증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하게 확장되며 어지러움, 손발 저림 또는 눈앞이 순간적으로 흐려지는 증상이 나타나기 쉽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혈압을 조절하는 능력이 약해져 이런 변화에 더욱 취약합니다. 두 번째로, 식사를 마친 직후처럼 배가 지나치게 부른 상태에서 목욕하면 소화기관에 혈액 공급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물로 인해 혈액이 피부로 몰리며 소화 기능이 약해집니다. 이 과정에서 속이 메스꺼워지거나 답답함을 느낄 수 있으며 심한 경우 두통이나 어지러움이 나타나 쓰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일어날 법한 사례. 대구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늦은 점심을 넉넉하게 드신 후 몸이 조금 무거운 느낌이 들어 바로 샤워를 하러 들어갔습니다. 처음에는 괜찮았지만 따뜻한 물을 맞으며 몸이 점점 이완되자 갑자기 속이 더부룩해지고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잠시 후 시야가 흐려지며 다리에 힘이 풀려 샤워기 옆에 몸을 기대어 앉아야 했습니다. 가족이 발견해 병원으로 모신 뒤 검사한 결과 식후에 혈액이 소화기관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에서 뜨거운 물의 자극으로 혈압이 흔들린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큰 부상은 면했지만 의사는 식사 직후의 목욕은 반복될 경우 실신이나 낙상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전하게 목욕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 목욕은 식사와 적당한 간격을 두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식사를 한 뒤에는 최소 한 시간 이상 지나 몸의 소화 과정이 어느 정도 안정된 후에 목욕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배가 고픈 상태라면 작은 간식으로 혈당을 살짝 안정시킨 뒤 휴식을 취하고 목욕을 준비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목욕 도중 어지러움이나 속울렁임이 느껴질 경우에는 즉시 물에서 나와 앉은 자세로 충분히 호흡하며 몸을 안정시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식사 상태를 조절하기만 해도 목욕 중 사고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사. 목욕 시간을 너무 길게 가져가는 행동. 겨울철에는 따뜻한 물 속에 들어가면 몸이 이완되면서 편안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하지만 기분이 좋아 오래 머물다 보면 몸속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나고, 특히 노년층에게는 작은 변화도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목욕 시간이 길어지면 왜 위험할까? 첫 번째로, 따뜻한 물에 오래 있으면 혈관이 계속 확장된 상태로 유지됩니다. 이 과정에서 혈압이 천천히 내려가는데, 내려가는 속도가 지나치게 빠르거나 깊을 경우 어지러움, 두근거림, 머리가 텅 비는 느낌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순간 실은 몸은 점점 체력을 소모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긴 시간 동안 뜨거운 물에 노출되면 몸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합니다. 노년층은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탈수 상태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해지면 혈액이 끈적하게 변하며 두통이나 피곤함이 생기고 갑작스러운 체위 변화에서 실신 위험도 더 높아집니다. 실제 생활에서 흔히 발생하는 사례. 인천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몸이 뻐근해져 평소보다 따뜻한 물에 깊게 잠겨 오래 목욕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개운한 느낌이 들어 계속 앉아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숨쉬기가 조금 답답해지고 머리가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어나려는 순간 다리에 힘이 빠지고 눈앞이 갑자기 흐려져 욕조 벽에 몸을 기대며 겨우 자세를 잡았습니다. 가족이 발견해 병원으로 모신 결과 긴 시간의 목욕으로 인해 혈압이 많이 내려가고 경미한 탈수 증상까지 겹쳐 어지러움이 나타난 것으로 진단됐습니다. 다행히 큰 이상 없이 회복했지만 의료진은 앞으로 목욕 시간을 반드시 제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안전하게 목욕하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목욕은 길게 하는 것보다 짧고 안정적으로 마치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목욕을 시작할 때는 시간을 정해두고 십오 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겨울에는 물 온도를 지나치게 높이지 말고 미지근한 온도에서 천천히 몸을 데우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몸이 조금 무겁거나 숨이 불편하게 느껴지면 즉시 물에서 나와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의자에 앉아 호흡을 가다듬어야 합니다. 또 목욕 전에 미리 물을 마셔 수분을 보충해두면 목욕 중 탈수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간을 길게 가져가지 않고 적절한 온도와 속도로 목욕을 하면 건강에 부담을 줄이고 사고 위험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 혼자 목욕할 때 욕실 문을 잠그는 행동. 겨울철에는 욕실에서 갑작스러운 어지러움이나 혈압 변화가 더 쉽게 나타나기 때문에 혼자 있을 때 욕실 문을 잠그는 행동은 생각보다 큰 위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무 일이 없다고 느끼기 쉽지만 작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도움을 요청할 방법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문을 잠그면 왜 위험할까? 첫 번째로, 겨울철에는 찬 공기와 뜨거운 물의 온도 차로 혈압이 흔들리며 순간적인 실신이나 어지러움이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상태에서 문이 잠겨 있으면 가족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바로 확인할 수 없어 구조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욕실은 미끄러지기 쉬운 환경이라 균형이 잠깐 흐트러지는 것만으로도 넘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노년층은 낙상 이후 스스로 일어나기 어렵기 때문에 문이 잠겨 있으면 더 오랜 시간 방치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단 몇 분의 차이가 회복 여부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 생활에서 발생한 사례. 광주에 사는 한 할아버지는 늦은 밤 혼자 샤워를 하러 들어가 욕실 문을 잠갔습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적시던 중 갑자기 어지러움이 밀려오며 벽을 붙잡았지만 결국 바닥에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당황한 할아버지는 스스로 일어나려고 했지만 몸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손발도 차가워졌습니다. 이상함을 느낀 가족이 문을 두드렸지만 안에서 대답이 들리지 않았고 문이 잠겨 있어 바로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결국 문을 분해해 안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미 십여 분 이상이 지나 있었고 할아버지는 의식이 몹시 흐려진 상태였습니다. 병원에서는 혈압이 급격히 변하며 나타난 실신 직전 상태였고 조금만 늦었어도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고를 막기 위한 가장 확실한 방법. 욕실에서 안전을 지키기 위해서는 몇 가지 간단한 원칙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욕을 시작하기 전에 가족에게 미리 알리고 욕실 문은 잠그지 않고 닫힌 상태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프라이버시가 걱정된다면 잠금 대신 문의 걸쇠를 가볍게 채우거나 문이 완전히 열리지 않도록 조용히 닫아두는 정도면 충분합니다. 혼자 목욕해야 하는 시간이 많다면 미끄럼 방지, 매트나 손잡이를 설치해 작은 균형 변화에서도 넘어지지 않도록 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목욕 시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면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나 어지러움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잠그지 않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겨울철 욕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맺은 말, 겨울철 목욕은 몸을 따뜻하게 하고 피로를 풀어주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에게는 작은 실수 하나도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남성 어르신들은 여성보다 체력이 좋고 몸이 강하다는 인식 때문에 위험 신호를 가볍게 넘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겨울철 목욕 중 발생하는 갑작스러운 어지러움이나 낙상 사고는 남성에게서 더 자주 보고되고 있습니다. 평소 건강하다는 자신감이 오히려 방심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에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온도차가 큰 공간을 오가는 일, 물 온도를 확인하지 않는 행동, 식사 직후의 목욕, 장시간의 목욕, 그리고 혼자 있을 때 문을 잠그는 습관까지. 이 모든 것은 사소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사고와 밀접한 행동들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해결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물이 몸에 닿기 전 온도를 확인하고 욕실의 온도를 미리 조금씩 올리고 식사와 목욕 시간의 간격을 두며 문을 잠그지 않는 것. 작은 변화이지만 안전에는 큰 차이를 만들어줍니다. 겨울은 우리 몸이 특히 약해지는 계절입니다. 오늘 내용을 기억하고 실천하는 것만으로도 어르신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따뜻한 겨울, 안전한 목욕 습관으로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